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서울그랜드치과 대표원장 김준영입니다.
네, 서울 그랜드치과에서 보존과 진료 맡고 있는 유영호입니다.
혹시 요아정 아세요?
요아정이요? 요아정 어디 명소인가요?
이영호 원장님은 아세요?
아, 예, 저는 좋아합니다.
<laughs>
<laughs> 네.
아, 그래? 뭐예요?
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이라는 브랜드 줄임말이에요.
요즘에는 그런 게 유행하나 봐요.
요즘 이런 단 것들 때문에 충치 환자도 좀 많이 늘어났다 들었고 충치 신경치료 특집을 준비했어요.
아, 네. 맞아요.
치과 의사들의 속마음은 이젠 말할 수 있다.
<laughs>
기억에 남는 분은 고등학교 여자 환자분이셨는데 발레를 하는 분이었어요. 근데 거식증이 있으셔가지고 구토를 하시다 보니까 앞니 쪽이 이렇게 세모처럼 뾰족하게 다 상아 있는 그런 케이스였거든요. 되게 좀 마음도 아팠고 나중에 예쁘게 치료하고 나서 되게 뿌듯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
저도 기억에 남는 환자가 입안에 구강건조증이 있던 20대 여자 환자분이셨는데, 구강건조증이 있으면 입안에 침이 너무 말라가지고 이게 충치가 잘 생기거든요. 근데 그분이 충치가 전반적으로 다 있다 보니까 거의 뿌리밖에 안 남는 상황이었어요. 근데 입을 딱 벌리면 치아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던 환자분이셨습니다. 근데 나이도 어리시고 하다 보니까 이제 틀니하기는 너무 부담이고 해서 전체적으로 다 임플란트를 심었는데, 또 뼈가 또 별로 없다 보니까 전신 마취를 통해서 머리뼈를 떼가지고 또 뼈 이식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거든요. 충치 치료 환자는 아니지만 충치로 인해서 임플란트를 다발성으로 많이 했던 그런 기억은 좀 있습니다. 네. 대부분의 이제 신경치료는 유 원장님이 많이 하시지만, 유 원장님이 안 계실 때 제가 도와드리긴 하거든요. 근데 신경치료 할 때 첫날이 좀 저는 제일 아플 것 같더라고요. 접근이 딱 들어갈 때 그때 약간 시큰한 느낌이 있는데 그때가 제일 아파하시는 것 같아서, 항상 마취를 충분하게 해도 이제 큰 신경을 제거할 때는 마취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추가 마취를 해드리긴 합니다.
저는 오히려 이제 신경치료를 들어가기 직전까지 간 충치 같은 거 치료를 할 때 신경에 이제 근접한 충치 제거할 때 좀 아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또 그럴 때는 낮은 속도로 하다 보니까 드릴 소리가 안 좋아요. 이게 덜덜덜덜 울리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많이 아파하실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조심스럽게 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.
거의 없긴 한데요. 한두 케이스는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럴 때 좀 더 진정을 시킬 수 있도록 말씀도 많이 해드리고, 약간 좀 진정 좀 하시고 앉아 계셨다가 좀 쉬셨다가 다시 좀 추가 마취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천천히 하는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요. 너무 공포스럽거나 그럴 때 저희가 또 안 그래도 준비를 해놓은 게 있어요. 뭐 핫팩이라든지 아니면은 향기 나는 뭐 안대라든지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걸 통해서 다른 감각을 또 자극을 하게 되면 또 공포도 많이 줄어들고 하니까요. 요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도 그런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보통 이제 그런 경우 대부분이 조금 심리적인 경우가 많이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최대한 좀 하나하나 단계마다 좀 설명 자세하게 해드리고 진행을 하려고 노력해서 그러면은 많이 공포를 좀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셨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치과 진료를 많이 받아봤거든요. 항상 치료를 받기 전에 생각을 해보면 마취하는 그 순간이 제일 진짜 공포스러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끔 환자분들 오셔가지고 이제 아, 이런 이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아, 그냥 마음의 준비 좀 하고 올게요 라고 하는 그 심정이 정말 이해가 많이 돼요. <laughs> 딱 처음 그 순간이 정말 좀 힘든 것 같아요.
저도 치과 진료를 많이 받았거든요. 치과 의사라고 치과 진료를 많이 안 받는 게 아니고 저도 뭐 사랑니 발치라든지 신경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렸을 때 많이 받았었는데 그때 생각도 많이 나고, 또 저도 지금도 스케일링 받고 이럴 때는 너무 시리거나 공포스러울 때가 가끔 있어요. 그래서 그런 환자분들 마음을 최대한 이해하려고 하는 편이고 공감도 많이 가는 편입니다. 그 신경치료도 당연히 성공률이 굉장히 높은 치료긴 하지만 실패 확률이 당연히 있습니다. 한 90% 정도 성공률이 있다고 해요. 그래도 10%인 분들은 본인한테는 이제 100%인 거니까 이런 경우에 다시 재신경치료를 하기도 하거든요. 재신경치료를 하면 성공률은 또 더 떨어져요. 한 70%, 80% 이 정도. 그래도 절반 이상 정도는 확률이 있다고 생각하면 저희는 이제 시도를 많이 하는 편이고, 최대한 포기하지 마시고 신경치료를 권해드릴 때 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가끔 꼼꼼하게 하려고 이렇게 해도 하고 나서도 갑자기 좀 아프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하고 나서 일주일 정도 보철물을 또 써보거든요. 근데 괜찮으면 이제 마무리를 하는데, 그렇게 마무리 했는데도 한 달 만에 아니면 두 달 만에 오셔가지고 아, 좀 불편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특이하게 이제 뜨거운 물에 약간 자극이 있으면 뿌리 끝에 염증이 다시 약간 좀 생겼다든지 신경치료했던 부분이 뭔가 문제가 있다든지 의심을 해볼 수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재신경치료라는 방법이 있으니까요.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 빨리 오셔서 치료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충치가 있다고 해서 뭐 무조건 신경치료 들어가는 건 아니듯이 최대한 저희는 살려보려고 하거든요. 왜냐하면 신경치료라는 그 자체는 실제로는 신경을 다 없애는 거예요. 치아가 할 수 있는 제일 마지막 치료이기 때문에 그 신경을 다 죽이게 되면 안에 있는 영양혈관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제거를 하게 돼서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치아는 되게 약해집니다. 색깔도 변하고요. 이제 추가적으로 보철 치료가 필요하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신경치료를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충치가 너무 심해서 신경치료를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너무 또 미루게 되면 뿌리 끝에 고름이 생기고 염증이 생겨버려서 결국에는 발치를 하게 되는 그런 경우까지 생길 수 있거든요. 정말 해야 될 때는 빨리 해야 되지만 정말 피할 수 있을 때는 충치치료라든지 아니면 그냥 생활치 크라운이라고 신경치료 없이 한번 크라운 치료를 해본다든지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요. 최대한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방법이 제일 좋다는 거, 그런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신경치료는 최대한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제일 좋은 치료지만 해야 한다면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제일 좋은 치료입니다. 그래서 신경치료를 최대한 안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충치치료 이후에 시리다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신경에 염증이 있다가 이제 가라앉는 과정일 수 있어서 그럴 때는 좀 저희가 계속 지켜보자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신경치료 안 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최근에 이제 기억에 남는 환자분 중에 충치가 엄청 넓은 범위에 있었는데 gold inlay를 꼭 하고 싶다고 고집하셨던 환자분이 계세요. 근데 gold inlay를 하면은 분명히 치아가 파절될 것 같은 그렇게 큰 충치였는데 꼭 씌워줘야지 안전할 것 같은데 아니다, 무조건 gold inlay로 하고 싶다고 계속 주장을 하셔가지고 대표 원장님이랑 굉장히 답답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먼저 진단을 하고 오시는 거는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
최근에는 유튜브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댓글을 다시고 의사가 아니더라도 좋은 정보라든지 이런 걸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세요. 근데 잘못된 정보도 워낙 또 많다 보니까요, 조금 오해 소지가 또 많거든요. 당연히 그 치료로 할 수 있는 그런 치아도 있고 아닌 치아들도 있는데 일률적으로 다 이렇게 이게 옳다라고 얘기를 하면 제대로 된 진료를 못 받을 수 있으니까요. 그런 거는 조금 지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무조건 치아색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. 아, 이거 그냥 레진으로 다 하면 된다는데요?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실제로 막 정말 단단한 재료를 써가지고 손으로 떼울 수도 있는데, 그렇게 했을 때 여러 가지 생길 수 있는 그런 부작용이라든지 드는 비용도 무시하지 못하거든요. 그냥 때우는 비용이랑 보다 더 비싸게 되면 그거를 더 감내해서 정말 치료를 할 것인가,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충분히 상담을 거쳐서 진료를 결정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그 신경치료한 어금니는 되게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크라운 치료라고 해서 그걸 꼭 해줘야 되는데, 보통 이제 크라운 치료가 비급여 치료다 보니까 비용 때문에 신경치료만 받고 크라운 치료는 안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. 사실은 이제 크라운 치료를 받지 않으면 처음에는 괜찮은 것 같지만 한 몇 달 지나고 나면 분명히 치아가 깨지거나 더 손상이 돼서 오시거든요. 그래서 비용 때문에 신경치료만 받고 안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마음이 좀 아픈 경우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에도 딸이랑 어머니가 둘이 오셨어요. 두 분 다 이제 진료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, 딸한테는 좋은 재료로 이제 치료를 하고, 이렇게 어머니는 그냥 보험되는 걸로 그냥 해달라고, 버티게만 좀 해달라고 하시는 그런 환자분이 계셔가지고 그때가 제일 마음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.
마음이 여리여리하신 겉은 되게 상남자신 같은. <laughs>
약간 섭섭한 그런 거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항상 진료는 단계적으로 이제 가야 되는데, 조금 썩었는데 이거를 막 크게 뭐 덮어 씌운다든지 이렇게 되면 할 수 있는 단계를 뛰어넘는 거니까, 그래서 최대한 자연 치질을 보존하기 위해서 뭐 레진 아니면 inlay, onlay 아니면 크라운 치료 이렇게 단계적으로 넘어가야 되는데, 이게 치아가 못 버티는 경우가 있어요. 이제 그럴 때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. 근데 그 다음 단계 넘어갈 때 환자분들이 왜 계속 아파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마음이 조금 좀 섭섭하기는 하죠. 항상 말씀을 드리고 하는데 진료실에 앉으면은 항상 긴장을 하시니까 잊어버리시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이해는 하지만 그럴 때 조금 섭섭한 것 같습니다. 네.
저도 비슷한 것 같은데 뭐 섭섭한 경우가 많지는 않지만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단계 단계마다 치료를 하기 때문에 분명히 실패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이럴 거면은 왜 신경치료 빨리 하지 그랬냐, 아픈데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가지고 이제 그런 경우는 조금 속상할 때도 있지만 또 많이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항상 진료를 하고 나서 환자분들한테 감사하다는 그런 말을 들었을 때는 정말 뿌듯하기도 하고 보람이 느껴지더라고요. 치과는 아니지만 제가 의사하기 정말 잘했다라고 느끼는 감정 중에 인턴 때 느꼈던 그 감정이 아직도 기억이 남아요. 턱이 부러진 환자분이셨는데 수술을 하고 전신마취를 깨자마자 벌떡 일어나셔가지고 수술장에서 감사합니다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얼마나 환자분이 고민이 그 걱정이 많으셨고 그랬으면 눈을 뜨자마자 숨쉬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그렇게 감사하는 표현을 할까, 되게 좋은 직업이구나 라는 생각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.
저도 항상 많이 느끼는데 저희는 이제 직업적으로 이렇게 치료를 하는데도 이제 되게 자그마한 거에도 너무 감사하다고 말해주시고 예쁘게 잘 됐다, 하나도 안 아팠다 이렇게 말하실 때 굉장히 마음이 좋고 조그마한 걸 이렇게 주실 때 그런 마음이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
그렇다고 많이 안 가져오셔도 돼요.
아, 네. <laughs>
<laughs> 오늘 신경치료나 충치치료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. 원장님 좀 어떠셨어요?
치과에 대해서 많이 오해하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 치과 치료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불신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는데 오늘 이런 얘기를 통해서 많이 좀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되고.
이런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알고 진료를 받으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혹시 또 궁금한 거나 사항이 좀 있으시면 댓글에 좀 적어주시면 저희가 그런 거 참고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